김재중, 그 이름 석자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드는 이 남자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에 그치지 않는다. 진정으로 그가 빛나는 순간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너머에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얽힌 복잡한 감정과 인생의 결단을 마주한 때였다. 양부모에 대한 헌신, 친모와의 갈등, 그리고 재산의 절반을 기부하겠다는 그의 선택은 단순한 화제거리가 아닌 김재중이라는 사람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창이었다. 김재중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친부모와 함께하지 못했던 공허한 자리는 양부모의 따뜻한 사랑으로 채워졌다. 양부모는 그의 꿈을 지지하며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줬고 그들의 무조건적인 사랑은 김재중이 오늘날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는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오롯이 양부모의 헌신 덕분임을 알기에 자신의 삶을 통해 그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돌려주기로 결심했다. 김재중은 양부모에게 단순히 금전적인 보상을 넘어선 진심 어린 헌신을 보여줬다. 그는 인터뷰에서 나를 키워주신 분들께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드리고 싶다 며 양부모가 단순한 보호자가 아닌 인생의 멘토이자 든든한 기둥임을 밝혔다. 이 감정은 일회성의 보상이 아닌 그의 삶 전반을 지탱하는 근본적인 가치였다. 그러나 김재중의 삶은 양부모와의 따뜻한 이야기로만 채워지지 않았다. 그의 인생에서 또 하나의 큰 축은 친모와의 복잡한 관계다. 어린 시절 친모와의 관계는 결코 순탄치 않았다. 그는 친모의 품을 떠나 양부모에게 맡겨졌고 그 과정에서 버림받았다는 깊은 상처를 안게 되었다. 오랜 시간이 흘러 김재중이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후 친모는 재산 분쟁을 일으키며 그의 삶에 다시 등장했다. 이 소송은 단순한 금전적 다툼을 넘어 김재중에게 과거의 상처를 다시 들추는 고통이었다. 친모의 등장과 소송은 김재중의 인생에 또 다른 갈등을 불러왔고 그는 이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양부모에 대한 사랑을 굳건히 지켜나갔다. 김재중은 이 모든 상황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며 내가 진정으로 지켜야 할 사람은 나를 키워주신 분들이라고 말한다. 친모와의 갈등은 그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지만 그는 그 상처에 머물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선택했다. 김재중은 최근 자신의 재산 절반을 기부하겠다는 결단을 내렸다. 이 선택은 단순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행위가 아니었다. 이는 그가 평생 동안 지켜온 사랑과 헌신의 가치를 세상에 돌려주는 행위였다. 그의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기부가 아닌 그가 받은 사랑을 세상에 나누려는 깊은 마음의 표현이었다. 그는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내가 받은 사랑과 지지를 다른 이들에게 나누고 싶다고 밝혔다. 이 결정은 양부모에게 받은 사랑을 세상과 나누겠다는 그의 진정성 있는 메시지였다. 김재중의 기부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대중은 그의 결단이 가진 의미에 대해 깊은 공감과 존경을 표했다.
김재중의 기부 결정은 단순한 선행의 차원을 넘어선다. 이는 그가 겪은 갈등과 상처를 극복한 성장의 증거다. 어린 시절 친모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상처, 그리고 재산 소송이라는 감정적 고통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본질을 잃지 않고 사랑과 헌신의 가치를 붙잡았다. 그는 자신의 상처를 세상에 드러내는 대신 그것을 치유하고 성장의 발판으로 삼았다. 김재중은 상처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그 덕분에 나는 사랑의 본질을 깨달았다 고 말했다. 그의 기부는 단순히 재산을 나누는 행위가 아닌 그가 세상에 던지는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였다. 김재중의 기부 결정은 단순히 재산의 절반을 나누는 행위를 넘어선다. 이는 그가 살아온 인생의 철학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결정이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누구에게 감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깊이 고민했다. 그의 결단은 단순히 유명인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차원이 아니다. 이는 그가 진정으로 믿는 사랑과 헌신의 가치를 세상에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다. 김재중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것임을 깨달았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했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유명인의 삶이 아니다. 이는 상처와 갈등을 통해 성장한 한 남자의 이야기이며 사랑과 헌신의 힘을 세상에 알리는 감동적인 서사다. 그는 자신의 상처를 극복하고 양부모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의 기부 결정은 단순히 재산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받은 사랑을 나누려는 깊은 마음의 표현이었다. 김재중은 이제 단순한 스타를 넘어 사랑과 헌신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의 본질, 인간성, 그리고 진정한 헌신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김재중은 단순히 음악과 연기로만 팬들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로 메시지를 전하는 아티스트다. 그의 선택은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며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되새기게 한다. 김재중의 눈물겨운 결단은 단순한 기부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사랑과 상처, 갈등과 성장이 어우러진 그의 인생의 한 페이지이며 그가 세상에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다. 양부모에 대한 헌신, 친모와의 복잡한 관계, 그리고 결국 재산의 절반을 기부하기로 한 그의 선택은 김재중이라는 인간의 본질을 보여준다. 김재중은 이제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는 사랑과 헌신의 힘을 세상에 알리는 이 시대의 상징적인 인물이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안겨준다. 그리고 그가 걸어온 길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전하는 빛이 될 것이다.